요엘서 일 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이르신 말씀이라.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땅의 모든 거민아, 너희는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의 날에나 너희 열조의 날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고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고하고 그 자녀는 후시대에 고할 것이니라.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놋이 먹고 놋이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무릇 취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울지어다. 포도주를 마시는 자들아, 너희는 곡할지어다. 이는 단 포도주가 너희 입에서 끊어졌음이니 한 이족이 내 땅에 올라왔음이로다. 그들은 강하고 무수하며 그 이는 사자의 같고 그 어금니는 암사자의 어금니 같도다. 그들이 내 포도나무를 멸하며 내 무화과나무를 긁어 말갛게 벗겨서 버리니 그 모든 가지가 하얗게 되었도다. 너희는 애곡하기를 처녀가 어렸을 때 약혼한 남편을 인하여 굵은 베로 동이고 애곡함같이 할지어다. 소제와 전제가 여호와의 전에 끊어졌고 여호와께 수종드는 제사장은 슬퍼하도다. 밭이 황무하고 토지가 처량하니 곡식이 지나여 새 포도주가 말랐고 기름이 다하였도다. 농부들아, 너희는 부끄러워할지어다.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들아, 곡할지어다. 이는 밀과 보리의 영구라 밭의 소산이 다 없어졌음이로다. 포도나무가 시들었고 무화과나무가 말랐으며 석류나무와 대추나무와 사과나무와 및 밭의 모든 나무가 다 시들었으니 이러므로 인간의 희락이 말랐도다. 제사장들아, 너희는 굵은 베로 동이고 슬피 울지어다. 단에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곡할지어다. 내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와서 굵은 베를 입고 밤이 맞도록 누울지어다. 이는 소제와 전제를 너희 하나님의 전에 드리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선포하여 장로들과 이 땅 모든 거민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전으로 몰수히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오호라, 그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서 이르리로다. 식물이 우리 목전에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하나님의 전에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씨가 흙덩이 아래서 썩어졌고 창고가 비었고 곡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음이로다. 생축이 탄식하고 소떼가 민망해하니 이는 꼴이 없음이라. 양떼도 피곤하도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불이 그친 들의 풀을 살랐고 불꽃이 밭의 모든 나무를 살랐음이니이다. 들짐승도 주를 향하여 헐떡거려오니 시내가 다 말랐고 들의 풀이 불에 탔음이니이다.
요엘서는 요엘 선지자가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어 기록한 예언서입니다. 요엘에 대해서는 그 자신과 아버지의 이름 외에는 알려진 것이 없습니다. 요엘의 뜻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입니다. 그의 부친의 이름 브두엘의 뜻은 하나님의 성실입니다. 이러한 이름으로 보아서 요엘은 경건한 가정의 출신인 듯 합니다. 요엘이 활동하던 시기는 주전 팔백삼십오 년에서 칠백구십육 년경이었습니다. 이 시기는 앗수르 제국이 강대국으로 등장하기 이전 시대로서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남북 이스라엘과 베니게, 블레셋, 에돔 등이 서로 팽팽하게 견제하고 있었고 남쪽에는 애굽이 강대국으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요엘의 예언 선포 시기는 남왕국 유다의 제팔 대 왕 요아스의 통치 초기입니다. 이때는 통일 이스라엘 왕국이 남북 왕국으로 분열된 지 약 백여 년 정도입니다. 이 시기는 두 왕국 간의 정치적 갈등은 거의 해소되었으나 종교적으로는 두 왕국 모두 폐역의 역사를 거듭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유다와 이스라엘이 폐역의 역사를 거듭하며 멸망으로 치닫고 있던 때 유대 땅에는 미정조의 메뚜기 재앙과 한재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요엘 선지자는 이 엄청난 재앙이 유다 백성들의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일 차 징계이며 나아가 유다 왕국의 멸망을 초래할 무서운 여호와의 날 심판에 대한 경고성 예고임을 설파하면서 회개를 촉구하는 메시지를 선포하게 된 것입니다. 이 여호와의 날은 장차 하나님이 인간의 역사 속에 개입하셔서 행하실 최후 심판의 번복이기도 합니다. 여호와의 날은 반드시 도래할 것이며 나아가 그 날이 임박하였으므로 회개하고 약속된 영원한 구원의 복을 받으라는 것이 요엘서의 주제입니다. 요엘서의 메시지를 정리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여호와의 날은 심판과 구원이라는 양면성을 갖습니다. 이 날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나오는 성도들에게는 영원한 복과 구원이 주어질 것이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불신자들에게는 단호한 심판만이 주어질 뿐입니다. 비록 택한 백성이라 할지라도 범죄했을 때는 하나님이 반드시 징계하십니다. 그리고 그 징계의 목적은 멸망이 아니라 회개하고 궁극적인 구원에 이르도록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때문에 죄인들은 언제든지 자기 죄를 돌이켜 회개하기만 하면 하나님께 사함을 얻을 수 있고 또 풍성한 복을 얻게 됩니다. 참된 회개는 금식하며 옷을 찢는 형식적인 행위만으로 부족합니다. 진정 마음을 찢고 통회하는 심정을 가질 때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회개를 이룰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에게 약속하시는 구원과 복은 현세적이고 물질적인 차원을 넘어 영원하고 영적인 차원의 것입니다. 종말에는 신분, 연령에 관계없이 모든 택한 백성에게 성령이 풍성히 임할 것이며 그날에는 성령을 받는 자들이 주의 이름을 부르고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메뚜기 재앙은 유다 땅 나아가 팔레스타인 지역에 국한되었으나 여호와의 나라의 심판은 전 우주적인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은 바라 모든 피조물을 관리하는 임무를 맡은 까닭에 인간의 죄로 인해 전 우주가 고통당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인간의 구원으로 전 우주가 고통에서 벗어나게 될 것입니다. 팥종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넛이 먹고, 넛이 남긴 것을 황충이 먹어도다 하였습니다. 그 당시 메뚜기 떼의 내습으로 인한 가공할 피해는 그때의 사람들이 기억하는 지난날의 어떠한 재난의 피해와 고통보다 막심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한 것이 팥종이, 메뚜기, 넛, 황충으로서 모두 작은 곤충에 불과했습니다. 그 한 마리 한 마리는 사람의 손과 발로 쉽사리 눌러 죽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곤충이 막감당의 위세를 가진 것은 떼를 지어 내습하기 때문입니다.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 넷이 있나니 곧 힘이 없는 종류로 돼 먹을 것을 여름에 예비하는 개미와 약한 종류로 돼 집을 바위 사이에 짓는 사반과 인군이 없으되 다 떼를 지어 나가는 메뚜기와 손에 잡힐 만하여도 왕궁에 있는 도마뱀이니라. 약한 자라도 여럿이 합심하고 협력하면 강한 힘을 발휘하게 된다는 지혜로운 본보기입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으면 저희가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입니다. 혹시 저희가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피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능히 당하나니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하나님은 성도들의 합심 기도에 응답하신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무엇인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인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하나님의 심판에 대비해야 할 자가 누구인가를 밝히고 있습니다. 늙은 자들, 땅의 모든 거민, 취하는 자들, 마시는 자들, 농부들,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들, 제사장들, 단에 수종드는 자들을 열거하였습니다. 예외에 해당하는 사람이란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아래 멸망하는 자가 되지 않고 구원을 얻는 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를 다섯 가지로 명시하였습니다. 들을지어다, 고할지어다, 부끄러워할지어다, 곡할지어다, 부르짖을지어다 하였습니다. 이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들으라고 하였습니다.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땅의 모든 거민아 너희는 귀를 기울일지어다 하였습니다. 건성으로 듣는 것이 아니고 귀를 기울여 들으라 하였습니다. 과거에는 천사와 선지자와 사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오늘날은 기록된 성경과 설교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종말에 나타나는 현상으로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쫓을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쫓으리라 하였습니다. 둘째는 말하라고 하였습니다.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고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고하고 그 자녀는 후시대에 고할 것이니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자기만 알고 있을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에게 말해야 합니다. 경계의 말씀, 경고의 말씀, 구원의 말씀, 위로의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로마서 십 장에 기록되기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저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런즉 저희가 믿지 아니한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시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에스겔서는 고하는 책임의 막중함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 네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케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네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하였습니다. 오래전 군부대에서 발생한 사건입니다. 고재봉이라는 자가 자신이 증오하는 상관의 집에 밤중에 침입하여 흉기로 온 가족을 다 죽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재판에서 사형 판결을 받았습니다. 사형수로 수감되어 있는 동안 전도받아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형 집행되기 전까지 무수히 많은 사람을 전도하였습니다. 어느 날 그가 수감된 방에서 고함 소리가 나서 간수가 가보니, 내가 어릴 때 자란 동네에도 교회가 있었는데 나에게 교회로 인도하는 사람이 없어서 내가 살인죄를 지은 자가 되었다. 교회가, 교회가 있었는데 라고 통곡하고 있다고 합니다. 셋째는 부끄러워하라고 하였습니다. 농부들아 너희는 부끄러워할지어다 하였습니다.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는 부끄러움을 느낄 일이 전혀 없었습니다. 창세기에 기록되기를 아담과 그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으나 부끄러워 아니하니라 하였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무죄 상태였을 때 이야기입니다. 부끄러워할 일에는 부끄러워해야 하고 부끄러워하지 아니할 일에는 부끄러워하지 않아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의 비방을 받아도 부끄러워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복음을 힘써 전파하는 것에 대한 비방을 받을 때는 부끄러워하지 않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선민이 선민답지 못하게 행하면 부끄러움을 느껴야 합니다. 성도가 성도답지 못한 행위를 하면 부끄러움을 느껴야 합니다. 만약 부끄러움을 느끼지 못한다면 문제가 있습니다. 심령이 메말라서 영적 감수성이 마비되는 것입니다. 넷째는 애통하며 울으라 하였습니다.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들아 혹할지어다 하였습니다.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징벌로 인한 고통의 눈물을 흘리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가 흘려야 할 눈물이 있습니다. 회개의 눈물, 기쁨의 눈물, 감사의 눈물, 동정의 눈물, 불신자를 위한 눈물이 있어야 합니다. 다섯째는 부르짖으라고 하였습니다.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선포하여 장로들과 이 땅 모든 거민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전으로 몰수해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하였습니다. 회개하는 부르짖음은 하나님의 긍휼을 입게 합니다. 죄악이 크고 심판이 임박한 것을 알게 되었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는 자의 소리는 하나님의 분노를 격발하지만 깨어 각성하고 부르짖어 회개하는 자는 하나님의 긍휼을 입게 됩니다. 선지자 요나가 활동하던 시대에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지시하시기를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 성읍을 향하여 외치라. 그들의 악행이 내 앞에까지 올라왔기 때문이다 하였습니다. 요나는 그 지시대로 행하지 않으려고 도피 행각을 시도했으나 우여곡절 끝에 결국 니느웨 성 안으로 들어가서 하룻길을 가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를 선포했습니다. 이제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질 것이다 라고 외쳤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은 곧 긍정적 반응과 변화를 보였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며 그들 중 높은 사람들로부터 낮은 사람들에게 이르기까지 굵은 베옷을 입었습니다. 백성들의 회개 소식이 왕에게 알려지자 왕은 적극적으로 회개하는 일에 가담했습니다. 거국적인 행사가 되게 하였습니다. 조서를 내렸습니다. 금식을 선포했습니다. 굵은 베를 입게 했습니다. 여호와께 힘써 부르짖게 했습니다. 악행을 버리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시고 그분의 맹렬한 진노에서 돌아서시면 우리가 멸망치 않을 줄 누가 알겠느냐라고 회개를 독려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행한 일들, 곧 그들이 악한 길로부터 돌이키는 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용서하셔서 그들에게 내리겠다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기 위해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어야 합니다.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자가 이같이 이르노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하였습니다. 유다 역대 왕들 중에 회개함으로 부르짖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여 부르짖은 왕들은 모두 다윗을 본받는 선한 왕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입었고 도우심을 받았습니다. 들으라, 말하라, 부끄러워하라, 애통하며 울으라, 부르짖으라. 이런 신앙생활의 필수적 실천사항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런 지시사항들의 신령한 뜻을 마음에 새기고 준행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들으라, 말하라, 부끄러워하라, 애통하며 울으라, 부르짖으라 하는 말씀을 들려주시는 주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러한 명료한 명령 안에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을 입고 도움을 바라며 승리하는 생활을 영위하는 신령한 지혜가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이 지혜를 적극적으로 적용하며 살기로 우리가 작정하오니 성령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